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컴퓨터 부품과 조립에 관한 이야기 세 번째 영상입니다. 먼저 RAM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Random Access Memory의 약자죠. 씨피유가 일하면서 필요한 내용들을 저장해두고 읽어오기도 하는 곳입니다. RAM은 많이들 책상에 비유하는데요. 커질수록 한 번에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다익 RAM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RAM은 디디알 규격에 따라서 디디알 뒤에 숫자가 붙는데요. 라이젠부터는 디디알 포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디디알 포를 사면 됩니다. 요즘에 컴퓨터를 맞추신다면 대부분 디디알 포를 사용하시겠지만 예전에 샀던 컴퓨터의 RAM을 업그레이드 하실 때는 이런 부분을 한번 눈여겨보고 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RAM 속도는 사실 때도 보실 수 있고요. 작업 관리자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속도가 더 빠른 RAM들이 있고 RAM을 오버클럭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예전에 RAM 오버클럭을 해봤는데요. 크게 좋아졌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퓨제 시스템즈에서도 관련해서 테스트해본 것들이 있는데요. 성능 향상이 그리 크지 않을 뿐더러 안정성에 문제가 있으니 굳이 속도가 높은 RAM을 사용해야 할 이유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오버클럭 RAM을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었고요. 그냥 삼성 RAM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성능과 가격 모두 무난하죠. 가격 변동이 좀 있는 시기인지라 잘 알아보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확장할 걸 생각하고 일단 십육 기가 두 개로 구성을 했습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가장 교체나 추가가 쉬운 부품이 RAM인지라 이런 부담이 좀 덜하기도 합니다. 삼십이 기가가 이 자체로 아주 작은 용량은 아닙니다만 씨피유나 지피유의 성능에 비해 RAM이 좀 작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 것 같나?
어도비 제품을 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다익 RAM이란 말을 흔하게 사용할 정도로 메모리 용량이 큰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다빈치 리졸브는 그래픽카드의 의존도가 높은 대신 RAM 사용량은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이 부분은 퓨제 시스템에서 권장하는 수준을 봐도 차이가 나는데요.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프리미어도 사용합니다만 포케이 작업보다는 HDD 작업을 더 많이 하고 있고 RAM이 모자라더라도 나중에 추가로 더 구매해서 장착하는 것이 비교적 쉽기 때문에 일단은 십육 기가 두 개로 해서 삼십이 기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제가 외부 수업을 진행할 때 가져가는 노트북의 RAM이 십육 기가인데요. 그때도 다빈치 리졸브에서 RAM이 부족한 경우는 그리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면 됐어.
하드웨어 가이드를 보시면 퓨전을 사용할 때는 어도비 제품군에서 이야기하는 정도의 RAM을 권장합니다. 하지만 색보정이나 편집 위주의 작업을 진행할 때는 RAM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할 때 의뢰 필요한 하드디스크를 골랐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컴퓨터에서 떼온 육 테라랑 팔 테라짜리 이렇게 자료 저장용 하드디스크들은 이어서 사용을 하고요. 작업용으로 사용할 하드디스크는 팔 테라짜리 세 개로 RAID 제로로 구성해서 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RAID라는 단어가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말로는 복수 배열 독립 디스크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죠?
여러 개의 디스크를 묶어서 하나의 디스크처럼 사용하는 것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레벨이라고 불리는 RAID 제로, 뭐 RAID 원, RAID 파이브, RAID 텐 등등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RAID 제로는 여러 개의 하드디스크를 병렬로 배치해서 하나의 데이터를 입출력할 때 동일하게 나눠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방식은 용량과 속도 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용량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합친 하드디스크의 용량을 모두 더해서 하나의 하드디스크로 인식하게 해주는데요. 예를 들어 촬영본이 팔백 기가인데 가지고 있는 하드디스크가 오백 기가짜리 두 개라면 이걸 사백, 사백 혹은 오백, 삼백처럼 나눠서 넣어두고 작업을 하는 것보다 합쳐가지고 일 테라짜리 하나의 하드로 인식시키는 것이 폴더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기도 쉽고 이래저래 작업에 용이한 부분이 많을 겁니다.
효과적.
이렇게 하면 속도 역시 이득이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 백 기가를 옮기는데 일 분이 걸린다고 하면 오백 기가짜리 두 개의 모든 데이터를 옮기려면 한 개에 꽉 채우고 다음 하드에 또 채우는 식으로 순차적으로 자료를 넣기 때문에 팔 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시간이 없다.
RAID 제로로 묶었을 때는 이걸 하나의 디스크로 인식을 하고 데이터는 들어가면서 양쪽 하드디스크로 나뉘어서 기록이 되는데요. 앞선 방식이 직렬이라면 이 방식은 병렬인 셈이죠. 팔백이란 데이터를 집어넣는다고 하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런 식으로 교차되는 것처럼 일 번 디스크에 사백, 이 번 디스크에 사백을 동시에 넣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두 배가 되겠죠. 이 방식은 하드디스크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그만큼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의 유료 버전에 제공이 되는 것 같은데요. 디스크 스피드 테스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걸로 하드와 RAID가 된 드라이브를 테스트를 한 번씩 해봤습니다. 차이가, 속도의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 하드에서는 유에이치디 작업에서 어느 정도 무리가 생길 수 있다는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몇 번 테스트하면서 점수가 약간씩 계속 바뀌는데요. 실제로 이 속도가 꾸준히 계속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려있는 정도라면 유에이치디 삼십 피도 읽고 쓰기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앞날이 순탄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유에이치디나 로우처럼 전송률이 높은 파일을 가지고 하는 작업이나 대용량을 옮기거나 할 때는 하드디스크를 묶어서 용량을 크게 만들고 속도까지 올라간다는 점은 아주 큰 장점이 됩니다. 그동안 씨피유나 지피유 같은 연산장치들은 속도면에서 많은 발전을 이뤘는데요. 상대적으로 하드디스크는 용량을 늘리는 것에 중점을 두었었고 읽기 쓰기 속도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뎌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서 보신 것처럼 높은 전송률을 가지는 영상 작업을 할 때는 하드디스크가 느려서 생기는 병목 현상 때문에 씨피유와 지피유가 상대적으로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는데요. 그렇다고 속도가 빠른 SSD를 주 저장 장치로 사용하기에는 아직 비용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닐 겁니다.
이런 이유로 SSD는 오에스용이나 캐시용으로는 사용할 수 있지만 총알이 넉넉하지 않은 이상 주 저장 장치로 쓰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느 방식이나 마찬가지지만 RAID 제로 역시 장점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용하는 하드디스크 중 한 개라도 문제가 생기면 모든 데이터가 날아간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RAID 제로로 묶을 때 최대 사용하는 하드디스크는 세 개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두 개는 속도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네 개부터는 하드 관리가 어려울 것 같아서라는 이유입니다. 앞서 말했던 원이나 파이브, 텐 등의 레벨들은 이런 면들을 상호 보완할 수 있는 여러가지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RAID라는 것은 결국 한정된 자원 때문에 어느 정도 속도와 안정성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면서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선택은 각자의 몫이다. 언제나 그래왔듯이 말이야.
이런 와중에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RAID는 사용하는 부품의 안정성에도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나스용으로 나온 하드디스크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느 정도 괜찮은 메인보드를 사용하는 경우라면 메인보드 자체에서 지원한 RAID가 풀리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 쓰던 컴퓨터와 그 이전에 쓰던 컴퓨터에서도 메인보드에서 지원한 RAID 제로를 썼었는데요. 제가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다가 실수로 풀어버린 경우를 제외하고 다른 이유로 RAID가 풀렸던 적은 없었습니다.
이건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이런 정도가 RAID를 그나마 안정적으로 쓰기 위한 최소한의 노력이라고 하면 진짜 중요한 방식은 여벌 백업 환경의 구축인데요. 사실 모든 하드디스크는 고장이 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김영희 선생님이 하신 말처럼 고장나지 않는 하드웨어를 찾지 말고 고장나도 상관이 없는 작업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업하는 데이터는 여벌로 백업을 해놓습니다. 제 컴퓨터에 하나, 다른 컴퓨터에 하나, 외장 하드에 하나, 그리고 특히 중요한 데이터는 클라우드에도 하나, 이런 식으로 백업을 해두고 있습니다. 부품이 고장나면 고치거나 바꿀 수 있지만 날아간 데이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백업에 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업에 관해서는 앞서 잠시 보여드렸던 김영희 선생님의 디브이캣 다이어리라는 웹툰을 한번 꼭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주 좋소.
SSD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하드디스크보다 속도가 빠르지만 아직 용량 대비 가격이 비싼 편인데요. 이런 이유로 오에스용이나 캐시용으로 사용되곤 합니다. 구별이 쉬운 형태를 놓고 보자면 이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와 비슷하게 생긴 방식, 기존의 하드디스크에도 사용하는 SATA 인터페이스라고 하고요. RAM처럼 길게 생긴 이 녀석은 피씨아이 Express 인터페이스인데요. 좀 더 세분화해서 엔브이엠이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종류의 SSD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SATA 방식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엔브이엠이 방식이 나온 만큼 엔브이엠이 방식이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은 용어들이 있는데요. 에스엘씨, 엠엘씨, 티엘씨, 큐엘씨 같은 메모리 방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앞에 있을수록 읽기 쓰기 속도나 수명이 높아집니다. 가격도 덩달아 오른 것들을 보실 수 있죠. 지금은 어느 정도 보완이 되어서 꼭 저런 방식이 맞는 건 아닙니다. 특히나 에스엘씨는 최근엔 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안정적이라는 부분에 점수를 더 줘서 개인적으로 오에스용은 엠엘씨 정도를 쓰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선택.
퓨젯 시스템즈에서도 이렇게 오에스용과 캐시용 두 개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에스용으로는 SATA 방식을 사용하고 엔브이엠이를 써도 크게 속도 향상이 되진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반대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캐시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SSD는 이전 컴퓨터에 사용하던 걸 그대로 가져와서 쓰는 거라 오에스용으로 하나 사려고 했는데요. 엠엘씨로 찾아보다가 조금 더 욕심내서 사보게 되었습니다. 어, 현재 오에스용은 삼성전자에서 나온 구칠공 프로를 사용하고 있고요. 캐시용으로는 삼성전자 팔육공 에보를 사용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전에 쓰던 녀석을 가지고 온 건데요. 아직 크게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에스용 SSD의 용량은 작업용으로만 쓴다면 이백오십육 기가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다용도로 사용하신다면 오백십이 기가 정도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캐시용은 많이 사용하신다면 일 테라, 그게 아니라면 오백십이 기가 정도에서 자주 비워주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말해보는 건데요. 엔브이엠이 방식 뒤에 보면 이 엠 닷 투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건 RAM처럼 끼우게 생기는 이 커넥터 규격을 의미하는 겁니다. 문제는 헷갈리게 이 녀석이 내부적인 인터페이스로 앞서 말한 SATA 방식도 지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엠 닷 투 설정을 하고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해보면 SATA 인터페이스를 쓰는 녀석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메인보드만 해도 이 엠 투 단자 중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요 세 번째에만 엠 투 SATA를 넣을 수 있는데요. 이걸 넣으면 가장 아래에 있는 피씨아이 Express 오 번 슬롯이 비활성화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DeckLink도 쓰기 때문에 이 슬롯을 꼭 써야 하는데 SSD를 엠 투 SATA로 사고 나면 난감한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 직접 조립을 하지 않더라도 견적을 짤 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품은 CASE 정도인 것 같은데요. 엄격하게 정해진 규격은 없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계속 빅타워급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하드디스크를 얼마나 넣을 수 있는지가 중요해서인데요. SATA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는 하드 다섯 개에 SSD 한 개를 써야 하는 만큼 하드디스크 베이가 넉넉해야 합니다. 문제는 요즘에 나오는 CASE들 중에서 하드디스크 베이를 여유있게 제공하지 않는 제품들이 많다는 건데요. 특히 게이밍용으로 나온 CASE들은 엘이디나 팬을 다는 공간이 많은 만큼 하드디스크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세 개 내외로 작은 경우가 많습니다.
전 시련을 맞이할 준비가 됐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의외로 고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고민을 하다가 펜텍사의 엔투 프로 티지를 골랐습니다. 하드디스크를 넣었다 뺐다 할 일은 많지 않겠지만 하드디스크가 앞에서 끼우는 게 아니라 뒤에서 끼우는 방식이라 불편한 부분은 조금 있습니다만 원하는 만큼 하드디스크를 끼울 수 있는 것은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마감이 안 좋으면 조립하다가 손을 다치거나 하는 경우도 생기는데요. 마감도 괜찮은 것 같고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기본으로 제공하는 팬이 별로 없어서 가지고 있던 팬을 더 달았는데요. 혹시 사시게 된다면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완성된 모습은 이와 같고요. 제가 본체에서 빛 나오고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엘이디는 설치하지 않거나 전부 화이트로 바꿔놨습니다. 따로 벤치마크를 돌려보거나 하진 않았습니다만 성능은 이전에 사용하던 컴퓨터와 비교해서 조금 더 좋아졌다는 것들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전 컴퓨터에서 재생이 좀 끊기던 유에이치디 프로젝트가 크게 무리 없이 돌아가는 것들을 확인했고요. 다빈치에서도 출력했을 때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간 것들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Excellent.
나중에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기면 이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이런 부품에 관해서 아는 바가 많지 않아서 깊이 있는 이야기는 별로 못 드렸지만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조립할 때 견적을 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